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요코하마 놀러가요. 요코하마 1박으로 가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 다음날 일정 때문에 1박 2일이 아니라 그냥 1박 1일로 하는 걸로 했어요. 호텔을 잡아놨는데 이게 취소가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갑니다. 잘 놀다 올게요. 이왕 가는 거. 저기 컵누들이 있어요. 컵누들. 적립권을 받았어요. 이거는 1시부터인데 3층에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적립권 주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받고 여기는 만드는 곳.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는 똠양꿍의 드링크 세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豆だから。そういう理由。
진짜 많다. 완전 라면이네.
この後、一斉に口を離れますと、次のトッピングです。10分、15分と列が長くなりただいま1時間。
してください。上の方にカップをかぶせて反転させてからまっすぐ入りますよ。逆転の
スープの味何しますか？
私です。チリトマトでお願いします。
はい、チリトマトですね。ピリ辛チリトマトのスープです。ではトッピングを4つどうぞ。
はい、卵と、はい、エビと、はい、そしてネギと、
はい、ふわふわの卵が入ります。はい、エビですね。プリプリのエビと、はい、続いてネギ、緑が綺麗なネギです。最後一つどうぞ。
で、最後はひよこでお願いします。
ひよこちゃんで、一番人気のひよこちゃんタルトで。
はい。
はい、こちらで完成です。
150度の熱と圧力のみで1分にて仕上がってきました。お隣に実際にお店に売っているように綺麗に包装していきます。はい、ではご覧ください。このようにまだ袋ぶかぶかに100人程度の熱エリアで透明性をぜひご覧ください。
이게 괜찮지 않나요? 자석이라서 이렇게 또 이렇게 두 개만 살게요. 해 먹어야 되는데. 저는 오늘 이거 다이빙 코스터랑 그리고 이 관람차를 탈 거예요. 두 개만 타면 다 다른 건 먹으다. 갑시다. 오늘 저 다이빙 코스터 점검 중이래요. 저게 진짜 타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이 관람차 하나만 타고 갑시다. 신스로 관람차 탔어요. 짜잔.
は1989年に開催された横浜博覧会 S89 は側に開設されました。そして博覧会閉幕後も1999年に現在の場所へと引き続き皆様に港横浜の景観をお楽しみいただいています。
생각보다 빠르다. 이게 아카렌가 창고인가 봐요. 위치도 그렇고 모양이 다 저거네.
추워. 뭔가 하고 있어요. 토마토, 딸기. 너무 추워서 맛있는 거 한 개 샀어요. 뭐야, 요코하마 아카렌가 비르. 이런 건 또 제가 안 사면 안 되죠. 두 개만 살까? 사버렸어요. 나폴리탄 맛 과자랑 소스랑 맥주 두 개 이렇게 샀어요. 예. 오늘 공휴일이라서 그런가 사람 너무 많고, 너무 일단은 사람은 사람인데 너무 추워서 빨리 <laughs> 어디 들어가고 싶어. 너무 추워서 호텔 들어가고 싶어요. 짠! C버스를 타러 왔어요. 저는 야마시타 공원 쪽으로 가는 거 들어온다. 그건가 봐요. 저거 C버스. 어른 야마시타 공원 어른 350엔 했어요. 너무 날씨가 좋다.
お持ちくださいませ。 Welcome aboard the Sea Bus. After leaving Pier Akarenga, the ship will arrive at Yamashita Park in just 10 minutes. It is a short cruise, but please enjoy the view of Yokohama aboard the Sea Bus. Smoking is please keep it until you get to your final destination.
도착했어요. 꽤 큰 배 같네. 야마시타 공원이에요. 뭐 겨울이라 그런가 <laughs> 다 애들이 <laughs> 완전 대머리 대머리. 애들이 이파리가 없네요. 꽃도 별로 없고 약간 쓸쓸한 느낌의 공원 너무 뭔가 마음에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바다가 이렇게 배가 있어요. 아, 너무 춥다 진짜. 이 느낌이 찍힐라나? 안 찍히겠지?
みなとみらい21経由横浜駅東口、横浜ベイプータ行きシーバスは。
차이나타운 식당 들어왔는데 메뉴가 5조 5개라서 진짜 못 고르겠어. 그래서 겨우 골랐는데 잠깐, 이거 223번 소곱창 그리고 이거 해산물이 들어있는 검은 볶음밥. 이게 너무 궁금하게 생겨서 시켜봤어요. 이거 불이 있어. 이제 요코하마에서의 모든 일정을 끝냈어요. 사실 일정이랄 것도 없고 그냥 막 그냥 발 가는 대로 가는 거여서. 근데 오늘 너무 춥고 힘들어서 호텔 가서 좀 쉬어야겠어요. 이렇게 문을 빨리 닫나? 이제 7시인데? 일단은 저는 요코하마를 아주 짧게 다 본 것 같아요. 호텔에 들어왔어요. 호텔은 신요코하마 국제호텔. 일단 짐을 여기 두고 여기 목도리랑 코트를 걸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냉장고. 좀 전에 삼각김밥 사와서 여기 삼각김밥 넣어놨어요. 그리고 욕실을 봐야죠. 욕실 이렇게 생겼어요. 아, 신발 안 벗었다.
욕실은 이렇게, 두 명 방이라고 그리고 두 개씩 줬네요. 좋다. 욕조는 생각했던 크기 다 이 정도 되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거울. 안녕. 이거는 방향 그래. 여기도 방향제가 있는데 쉐라톤 호텔에 방향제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진짜 이게. 그리고 TV가 좀 크게 있고 여기 차 같은 게 있어요. 커피랑. 저기가 신요코하마역이에요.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아카렌가 창고에서 사온 아카렌가 맥주랑 그리고 나폴리탄 맛 과자를 먹어볼게요. 오, 안돼 안돼. 아우, 한 손으로 따기 너무 힘들다. 뭐야? 뭔가 좀 맥주 맛이 특이한데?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 맛이 좀 특이해요. 제가 그 입맛을 잘 표현을 못해서. 맛있다. 나폴리탄 풍미인데, 진짜 나폴리탄 맛 좀 난다. 케찹 맛 나면서 그런 맛? 케찹 맛의 기름 맛 같은 거? 맛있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마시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자요.